모든 비즈니스의 핵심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오늘은 로버트 치얼디니의 설득의 심리학이라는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원수도 내 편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인생의 불안을 평안으로, 김피스입니다. 자동차 광고에 왜 매혹적인 모델들이 출연할까요? 인간의 뇌라는 공장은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 고정 행동 패턴이라는 시스템을 활용합니다. 고정 행동 패턴은 간단히 말해서 은근슬쩍 넘어가기 기술인데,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인지된다면 굳이 본질을 면밀히 따지지 않고 즉각적으로 판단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부분의 인간에게 적용되는 신뢰도 높은 작업이기에 실제 마케팅의 현장에서 공공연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연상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린 자동차 광고를 예시로 봤을 때 사람은 두 가지 생각을 저절로 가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매혹적인 모델이 타는 차는 좋은 차일 것이며, 두 번째로는 나도 역시 같은 차를 타게 되면 그들처럼 좋게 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따지고 보면 개연성이 전혀 없죠. 그런데 뇌는 통과시켜버리는 겁니다. 또 옛날에 부모님들께서 절대 나쁜 친구들이랑 어울리지 말라고 하신 것 기억하십니까? 아무리 착한 자식이라도 소위 말하는 노는 무리에 어울리고 있으면 똑같은 사람으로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끼리끼리는 진리라는 말이 있죠. 암튼 이 원리를 활용하면 당신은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계약을 따내야 하는 프리랜서라면 계약의 성사율이 올라가겠고, 좋은 평가를 받아야 하는 서비스직이라면 인센티브를 잘 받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기업을 상대하는 일이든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든 지금보다 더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대가 당신을 자신의 편이라고 느낄 만한 환경을 조성하십시오. 착한 수사관과 나쁜 수사관이라는 전형적인 클리셰를 아실 겁니다. 범죄자에게 자백을 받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인데, 먼저 한 수사관이 나쁜 역을 자처합니다. 그리고 잡아먹을 듯이 강하게 비난하는 거죠. 이미 증거 다 있는데 발뺌한다느니, 평생 콩밥을 먹게 하겠다느니 흥분해서 소리 지르고 일부러 책상이나 의자를 걷어차기도 합니다. 그 험악한 상황에서 지켜보던 다른 수사관이 이 나쁜 수사관 진정시키고 자기의 사비를 털어서 함께 마실 커피를 사와달라고 부탁하고 그 자리에서 내보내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범죄자들은 본능적으로 착한 수사관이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게 되고 훨씬 더 쉽게 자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같은 맥락으로 한 예시가 있는데요. 고객에게 더 좋은 가격의 제품을 주기 위해서 사장과 싸우는 기술이 있습니다. 고객에게는 이거 원래 안 되는 건데 제가 사장님과 잘 얘기해서 더 좋은 가격으로 협상을 봐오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사장님 방에 가서 커피 한잔하고 나오는 거죠. 처음부터 할인할 만큼의 금액은 정해져 있었고 마치 극적인 협상 끝에 얻어온 가격인 것처럼 고객에게 알린다면 고객은 판매원을 대할 때 자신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자기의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렇게 가상의 적을 만들어내고 함께 물리치는 과정을 통해 상대와의 동질감을 형성해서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동질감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사학에서 나오는 세 가지 설득법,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 로고스는 데이터와 논리로 설득하는 방법이고, 파토스는 희노애락, 감정, 감성으로 설득하는 방법입니다. 에토스는 그냥 신뢰를 주어서 설득하는 방법인데요. 그 중에 설득에 가장 강한 영향을 끼치는 요소는 바로 에토스입니다. 신뢰관계가 형성된 사람은 당신이 뭘 하든 믿어주고 지지해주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 본 사람도 신뢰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바로 동질감입니다. 나와 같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 사람은 많은 불편과 불합리도 감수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어떤 회사나 어떤 집단에 속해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자 한 명 한 명 찾아가서 내 편으로 포섭하는 행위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소문이 나면 편 가르기니 뭐 친목질이니 하면서 단시간에 사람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깜깜한 골목길이 무서운 것처럼 불안은 무지로부터 옵니다. 당신이 꼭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얻어 인생의 평안을 누리시길 원해 오늘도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어 고맙습니다. 안녕!